다른 마트에 다시 사러 갔어. 뭐야 이거? 이건 아니야. 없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어. 아, 또 사러 가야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풍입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너무 리뷰해보고 싶었던 제품이 어제 택배가 도착을 했어요. 택배 박스 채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요 실바니안 박스는 뭔가 조금 더 설레임을 극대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같이 뜯어봐요, 여러분들. 이게 뭘까요? 오, 짠! 와, 신상 블라인드백이에요. 아, 이거 박스도 너무 예뻐. 이거 뜯기 싫다. <laughs> 이 블라인드백 제품은요, 랜덤으로 이렇게 아기들이 뭐가 나올지 모르는 아주 재밌는 뽑기 제품입니다. <laughs> 이거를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이렇게, 오. 저 박스채로 처음 이렇게 개봉을 해봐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들어있어요. 종류는 여덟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한 박스를 구매를 하게 되면 중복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두 세트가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이 마트나 이렇게 가면은 요 상태로 이렇게 매대에 요렇게 딱 진열이 돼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사가는 건데 그냥 다 뽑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는 멋지게 다 엎어볼게요. 오! <laughs> 와, 엄청 많다. 너무 귀엽죠? 패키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뭐가 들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게 플라스틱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만진다고 해도 쉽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뽑는 묘미가 더 있답니다. 정말 랜덤 뽑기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여덟 개를 뽑아볼게요. 뽑아서 한 세트를 만들 수, 만들 수 있을까? 자, 저는요 이 중에 뭐가 제일 갖고 싶냐면요, 일단 이, 이 달마시안! 저 이 달마시안 보고 정말 기절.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 달마시안은 또 쉽게 볼 수 없는 아이잖아요. 어, 여덟 개를 추려볼게요. 자, 제가 요렇게 여덟 개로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친구들이 다 나올 수 있는지 두근두근. 뭘까? 처음 친구, 처음 친구는 누가 나와도 사실 상관없잖아요. <laughs> 아, 어떡해. 난, 나 먼저 볼래. 짜잔! 짜잔! 초코토끼! <laughs> 너무 달마시안 안 나와서 섭섭한 거 티내는 거 아니야? 꿈의 궁전, 꿈의 궁전. 요렇게 요렇게 이 자기가 뽑은 거를 이렇게 하나씩 체크하면서 뽑는 재미가 있습니다. 요 초코토끼를 보여드릴게요. 아, 귀여워! 얘네 옷 뭐야? 진짜? 미쳤다, 미쳤다. <laughs> 너무 귀여워. 옷 봐요. 예뻐. 예쁜 옷 입었어. 꽃가 옷 입었어. 이 일반 애기 옷들은 부직포 재질인데 얘네들은 오, 고급스러워졌는데 이 실크 공단 그런 재질의 옷을 입고 있어요. 레이스 봐요. 아, 귀여워. 이번 블라인드백은 magical baby 시리즈예요, 이름이. 그래서 마법사 컨셉으로 요 초코토끼 소품은 어, 마법책? <laughs> 어떡해. 아, 귀여워. 뒤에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책을 읽는 거예요, 여러분. 귀엽죠? 너무 귀엽다. 자, 친구들을 기다리자. 다 나올 수 있게 기도해줘. 마법을 걸어줘. 두 번째부터는 정말 중복 없어야 돼. 빠르게 제가 뜯어볼게요. 행복해, 행복해, 여러분들! 두 번째 이렇게 제가 갖고 싶었던 달마시안 아기가 나왔어요. 안녕. 처음 만나 반가워. 하, 진짜, 진짜 이거 어떡해, 여러분들? 심장, 심장 아파. 소품도 볼게요. 이 소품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술램프 미쳤어, 미쳤어. 너무 귀여워. 여기, 여기 나오고 있어. 음, 귀여워. 자, 여한이 없습니다. 뭔가 달마시안은 중복이 나와도 행복할 거야. <laughs> 세 번째 친구를 짠! 중복 안 나왔다. 세 번째도 성공. 아, 옷 너무 마음에 든다. 자주색 옷을 입고 있는 토이푸들. 그리고 소품은 빗자루야, 빗자루. 마법사 이거 타고 어디 가려고. 이 조그만한 친구들이 요거 타고 어디 가려고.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요렇게, 요렇게 새 친구들이 먼저 나왔어요. 자, 다음 친구, 다음 친구도 기대됩니다. 제가 그래도 세 개까지는 성공을 했잖아요. 자만하면 안 돼요, 정말. 하, 쌍둥이, 쌍둥이 중복. 비켜. 자, 이 네 개에서는 한 친구를 만날 수 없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중복 한 번씩 경험해봐야죠. 그죠? 와! <laughs> 남자 목소리. 귀여워. 애기 고양이. 이, 이 미드나잇 고양이죠? 이 친구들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 아가인데 제가 미드나잇 가족이 없어요. 가족 안에만 신생아 친구를 만날 수 있는데 저는 아직 가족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요 아이도 너무 갖고 싶었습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 리본, 이 노란 리본 어떡해. 노란 리본에 이 미드나잇 고양이는 귀가, 귀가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턱시도 고양이에 들어있는 까만 고양이랑은 다른 고양이에요. 귀여워. 이렇게 손만 뿅뿅 뿅뿅 나와 있는 것도 귀엽고. 소품은 이 소품 <laughs> 모자 이렇게 작아도 돼요? 이렇게 씌워주는 건가 봐요. 이렇게. 여기 깔맞춤, 옷이랑 모자랑 깔맞춤. 완전 신생아 마법사. <laughs> 이 모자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달이 그려져 있어요. 애기는, 애기는 가운데 이렇게 놔야지. 자, 이제 네 개 남았어. 할 수 있다. 다섯 번째 친구.
중복 아니다. 어, 직립이에요. 제가 뽑은 친구들은 이렇게 다 앉아있는 친구, 기어다니는 아기, 이렇게 신생아. 이번에는 직립, 직립 밀크토끼. 아, 귀여워. 얘 옷 뭐야? 호박 패션? 레이스도 달라. 옷이 이렇게 다 공단으로 돼 있으니까 너무 귀엽죠? 소품! 뭐야 이거? 아, 이거 마녀 스프 이렇게 끓이는 그런 건가? 어, 귀여워. 이렇게 박쥐가 그려져 있는 이 통과 주걱, 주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스프를 끓일 것 같아. 마녀 스프. 저 이, 이 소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떻게 이렇게 색감을 잘 뽑아낼까요? 실바니아는. 자, 스프를 잘 끓이고 있어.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중복이 하나 나왔었고요. 뭐야? 오! 오, 이번에도 중복을 피했습니다. 이 미드나잇 아기의 언니. 짠! 아! 아, 제가 고양이 집사이기 때문에 고양이 종류들을 너무 좋아하는데 까망이 까망이. 아, 귀여워. 언니는 달라야겠죠? 얘는 망토는 없어요. 애기는, 동생은. 근데 언니는 망토가 있어. 망토. 망토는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연결, 연결이 돼 있구나. 어, 이렇게 하니까 뭔가 백작 같기도 하다. 그죠? 백작. 백작 느낌. 이렇게 해도 귀엽다. 언니랑 똑같이 노란색 리본을 이렇게 메고 있네요. 직립도 조그만한데 이 신생아랑 있으니까 훨씬 커 보이죠? 언니의 소품은 뭘까요? 얘도 모자예요. 모자. 아까 모자, 이 모자보다 좀 크죠? 사이즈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laughs> 마법사 너무 귀엽다. 언니랑 같이 있어야 더 귀여울 것 같으니까 자리 좀 비켜주겠니? 이렇게 같이 있어. 마지막 하나다, 제발. 그래도 여러분들 확률이 꽤 괜찮아요. 중복이 아직 한 개밖에 안 나왔잖아요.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여러분들이 먼저 보세요, 이번에는. 뜹니다. 짠. 뭐예요? 뭐야? 까꿍. 자만하면 안 돼요, 정말. 자, 저는 이렇게 일 차 뽑기로 여섯 친구들을 이렇게 뽑았는데요. 그래도 괜찮지 않아요? 두 개 중복 정도는? 이제부터가 더 중요해요. 자, 이 차. 다른 마트 갔어. 다시 사러 갔어. 샀던 대로 안 가고 다른 마트에. <laughs> 자, 여기서 저는 두 개만, 두 개만 한번 뽑기를 해볼게요, 다시. 아, 뭘 해야 되지? 아, 요거는 왠지 애기인 것 같아, 애기. 얘는 탈락. 어, 소품이 조금 튼실한데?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왜냐면 남은, 남은 친구들을 잘 봐야 돼요. 못 뽑은 친구가 요거. 요, 요거 이름 뭐였지? 아, 갑자기 왜 기억이 안 나지? 요 친구와 시크릿. 이 시크릿, 시크릿 친구 너무 뽑고 싶어. 요렇게 저, 저 골랐어요. 계산할게요. <laughs> 제발 얘들아 나와주라. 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못 뽑은 친구들 소품 보니까 좀 조그만한 소품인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단단해. 왠지 이건 얘일 것 같아. 아, 고민된다. 얘랑 얘랑 두 개. 이 둘 중에 하나. 코카콜라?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
이거 이렇게 해볼게요. 자, 뜯어볼게요. 어? 어! 여러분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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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크릿! 시크릿이야! 미쳤다 미쳤다. 대박. 두더지. 아, 미쳤어. 심지어 시크릿이어서 얘는 골드 옷을 입었어. 금을 두르고 나왔네. 어, 맨들맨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게 까만색이 아니라 약간 먹색. 이 까만색은 얘네들이잖아요. 다르죠? 머리가 동글동글한 친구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잖아. 이 마법사 필요 없어. 이 머리만 만지면 뭔가 내 걱정이 사라질 것 같고 힐링이 되는 느낌이야. 이 소품은 뭐야? 더 귀여워. 소품 버섯이야. <laughs> 버섯이 나왔어. 버섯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신비로운 버섯 느낌? 아, 아, <laughs> 신비로운 버섯이야. 펄이 들어가 있어, 펄이. 귀여워. 시크릿은 버섯 가지고 이렇게 있어. 자, 이제 마지막 친구. 으, 기대를 저버리지 마, 제발. 이 친구 이름 뭐지? 캐러멜독! 캐러멜 아기. 그죠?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해 주실래요? 따단. 중복입니다. 아, 또 사러 가야 돼? 안녕하세요. 다시 왔어요. 하나 더 골라갈게요. 느낌이 안 오네. 없는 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백 퍼센트 아니야. 이렇게 흔들어도 보고. 모르겠어. 나 이걸로 할래. 이거, 이걸로 할게요. 뜯어볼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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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래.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여러분 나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여덟 친구를 모았어. 아, 귀여워. 시크릿보다 더 반갑다. 이 캐러멜 아기 진짜 귀엽죠? 볼이 빵빵해. 이름도 캐러멜이라니. 다 모았다, 다 모았어. 행복해. 이 친구도 이렇게 망토를 두르고 있어요. 아, 얘랑 좀 다르구나. 요 미드나잇 고양이랑 뒤에 보시면 망토를 똑같이 하고 있지만 얘가 좀 더 길어. 얘는 좀 짧고, 그죠? 리본도 미드나잇은 노란색 리본이고 캐러멜 독은 주황색이에요. 소품은 마법사 하면 빠질 수 없는 지팡이. 지팡이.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짜자잔! 드디어 마지막 친구까지 요렇게 다 완성했어요. 자, 여러분들, 저는 마트에 세 번 들른 결과 이렇게 한 세트를 완성시킬 수 있었어요. <laughs> 열한 개 구매를 해서 어, 세 개 실패, 나머지 성공. 꽤 괜찮은 확률 아닌가요? 이번 블라인드백은 정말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옷들, 소품들 하나하나 너무 예쁘고 또 이제 곧 다음 달이면 할로윈이잖아요. 할로윈 세트랑 디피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 중복이 나와도 그렇게 좀 덜 슬플 것 같은? 저는 이렇게 중복이 세 개 나왔는데 아닌가? <laughs> 슬플려나? 아깝다. 아쉽다. 비켜! 정말 중복은 죽어도 싫다, 견딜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박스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박스채로 개봉해본 건 이번이 처음이었지만 음, 이 박스에는 두 세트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중복을 면할 수 있는 박스 구매 추천드리고요. 낱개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게 지금은 나온 지가 정말 얼마 안 돼서 어, 우리 동네 마트엔 없더라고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많이 풀릴 거예요, 물량이. 저는 이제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엄청난 제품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신상들 저희 크루들이 발빠르게 리뷰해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리뷰 많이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추석 잘 보내시고요. 다음 리뷰 때 만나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